음주운전. 누구나 절대 안 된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연예계에선 어떤 사람은 단 한 번의 실수로 방송에서 사라지고 또 어떤 사람은 여러 번 음주운전을 했는데도 아무렇지 않게 복귀하죠. 오늘은 음주운전을 했지만 방송에 복귀했던 연예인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배우 윤제문. 그는 단 한 번도 아닌 총 세 번이나 음주운전으로 적발됐습니다. 이천십 년, 이천십삼 년, 그리고 이천십육 년. 이천십육 년엔 심지어 경찰의 음주 측정 요구를 거부하면서 논란은 더 커졌죠. 하지만 그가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연모에 등장했을 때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잊고 있었습니다. 그는 이후에도 재벌집 막내 아들, 타짜 원 아이드 잭, 마약왕, 상류사회 등 굵직한 작품에 출연하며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왔습니다. 안재욱은 두 번의 음주운전 이력이 있습니다. 이천삼 년 팔월 안재욱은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앞차를 들이받는 사고를 냈고 당시 안재욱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일영 퍼센트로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는 지방 일정 후 서울로 향하던 중 혈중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구육 퍼센트로 면허정지 처분을 받은 안재욱은 당시 전날 밤 지방 일정을 마치고 술을 마신 뒤 충분한 휴식을 갖지 못했다고 해명했으나 면허 정지 수준이 나올 정도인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은 것은 명백한 잘못입니다. 사건 당시 그는 자필 사과문을 발표하고 활동을 중단했죠. 하지만 불과 이 개월 후 일본 활동 재개, 그리고 오 개월 만에 국내 방송 복귀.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의 주연으로 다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. 음주운전은 용서받기 힘든 범죄라고 하지만 빠르게 사과하고 자숙하면 괜찮은 걸까요? 음주운전이 단 한 번이어도 용납받기 어려운 이 시대. 그런데 과거에는 두 번 적발됐는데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활동을 이어간 배우도 있습니다. 바로 김지수입니다. 그녀의 첫 번째 음주운전은 이천 년 시월 삼일 새벽 서울 강남구 청담동 인근에서 벌어졌습니다. 당시 그녀의 혈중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칠칠 퍼센트, 심지어 무면허 상태였다고 합니다. 불구속 입건되었고 삼백사십이만 원 벌금형에 처해졌습니다. 자필 사과문을 내고 잠시 활동을 중단했지만 당시만 해도 에스엔에스나 실시간 댓글 문화가 없었기에 이 사건은 조용히 지나갔습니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 이천십 년 시월 오일 음주운전 상태에서 뺑소니 사고를 냈습니다. 강남구 청담동에서 택시를 들이받고 도주했고 다음날 오후 경찰에 출두해 혐의 사실을 인정했고 결국 벌금 천만 원을 납부할 것을 명령받았습니다.
그런데 이것이 드라마 근초고왕이 막 방영되기 직전이라서 네티즌들은 드라마에서 하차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으나 끝끝내 하차는 하지 않았습니다. 두 번의 음주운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뇌리에는 이 사건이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점입니다. 리쌍의 길은 총 세 번 음주운전을 했습니다. 이천사 년, 이천십사 년, 그리고 이천십구 년. 세 번째 적발 당시 그는 복면가왕 녹화 당일이었고 그 사건으로 사실상 예능계에서 퇴출됐죠. 하지만 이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음악 제작, 라이브 영상 등을 올리며 서서히 활동을 재개하고 있습니다. 방송국은 그를 거부했지만 유튜브는 그에게 새로운 길이 되어줬습니다. 노홍철은 이천십사 년 자택 인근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됐습니다. 하지만 그는 자진 하차, 그리고 약 일 년 후 엠비씨 무한도전으로 복귀했습니다. 식스맨 편에서 다시 얼굴을 보였고 이후 인생술집, 나 혼자 산다, 유튜브 사업까지 이어졌죠. 노홍철은 기존 팬덤의 강력한 지지, 그리고 예능 이미지의 가벼움 덕분에 빠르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. 이천십 년 음주 상태에서 차량을 몰다 보행자를 치는 사고를 내 기소된 바 있는데 당시 김준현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구일 퍼센트로 면허정지 수치였습니다. 이 사고로 피해자는 왼쪽 발등뼈가 골절되는 전치 삼십사 주의 부상을 입었으며 이에 김준현은 피해자와 원만히 합의한 후 사 개월의 자숙 끝에 복귀했습니다. 이 년 뒤인 이천십이 년부터 갤럽 조사 호감도 이, 삼 위를 꾸준히 찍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주류 모델로 뽑히기까지 합니다. 이쯤에서 우리는 묻습니다. 왜 어떤 연예인은 사라지고 어떤 연예인은 다시 무대에 오를 수 있을까? 실력 때문일까요? 음주운전 당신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라면 그냥 넘어가시겠습니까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